자, 여기는 또 불굴의 한국 기업, 그 유명한 three putt killer, The 퍼티스트, 세계 최초의 유일한 The Putting Meter. 자, 이거 하여튼 국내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제가 얼마나 마음에 드는지 이거를 세계적인 골프웍스에서도 소개한 적이 있는데, 이, 이, 이렇게 좀 허름하게 입은 옷이 믿기지 않겠지만 이거를 개발하신 사장님이자 발명, <laughs> 발명품이다.
왜, 왜 옷 갖고 그래, 옷 갖고. <laughs> 예.
네, 박사님, 이 일본까지 와가지고 이 three 퍼티스트, three putt killer 퍼티스트로 재패를 하고 있나요?
이제 시작이지만 어제 성과도 좋았고 어쨌거나 이게 딱 일본 스타일이잖아요.
네. 어,
예.
딱 일본이에요. 아니, 이거 장난 아니잖아요.
예.
제가 샵에서 매일마다 이게 근데 칠칠칠 불가능하던데?
나, 예. 아침에 한 번 했어, 난. 예.
그러니까 그거 포스트 보고 달려왔다니까?
예.
그래서 이 간단 원리 좀 보여주세요.
자, 여기 일본 말로 이미지라 그러는데 칠칠칠을 이메, 상상을 하고 예, 예.
네.
가는 거죠. 야, 조금 셌다.
그렇죠.
팔 미터.
그래서 이게 지금 센서가 있어서 이 충격으로 거리를 표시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가운데 맞으면은 칠 미터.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는 칠 미터 부분에 싶다. 칠 미터에서 칠 점 오 미터가 딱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약간 좌측 우측 한번 쳐보세요. 나는 이거는 좋지. 또 약간 벗어나면은 여기.
그러니까 아니야, 지금 센터에 일부러 일부러 틀어지게 치려면 안 되죠.
어, 그러면은 아, 이렇게 벗어났다. 왜냐면 이게 홀컵 길이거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게 기능들이 많아. 삼육구 게임. 그러면은 삼 미터. 그러면은 이게 기미가 아니라는 거야. 오케이가 아니야. 왜냐면 삼 점 오를 넘었거든. 근데 딱 삼 미터 치면은 이게 이제는 성공했다 하면서 깜빡거리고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이제는 육 미터.
아, 잘하셔 이제.
아, 저 이거 프로죠. 육 미터. 그 다음에 여기서 성공하면 구 미터. 그렇죠. 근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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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 돼! 이 센티미터 벗어나면 안 돼.
아, 영어 표현이라는 게 있어요. Never up, never in. 지나가야지 들어갈 수 있는 기회라도 얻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중요한 것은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저는 이, 이 간단 명료함, 이 효과에 내가 이제는 뿅 가가지고 세계적으로 이제는 또 많이 이렇게 홍보하고 있고, 또 자랑스러운 한국 기업이에요.
공은 돌아온다.
이런 걸 알아주셔야 돼요. 그렇죠, 박사님?
예, 한 번 더 합시다.
계속 승부 퍼티스트 투 갑시다.
퍼티스트 투. 원 됐으니까.
K골프 화이팅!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